좋은 아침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자, 전신갑주에 이제 여러 가지 군장들이 나왔는데요. 아, 그 전신갑주 이야기와 마치고 바로 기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영적 전쟁에서 어, 우리 각 개인이 전신갑주를 갖추는 거 굉장히 중요하긴 하지만 어, 이 개인이 영적 전쟁하는 것은 마치 보병의, 어, 보병이 전쟁하는 백병전하는 것이라고 하면 기도는 후방에서 포병이 지원 사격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요즘은 여러분 어, 지원 사격, 물론 이제 보병이 가서 깃발은 현장에 꼽는 것은 보병밖에 할 수 없겠지만 여러분 포병의 지원 사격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포병의 지원 사격으로 일단 기초적으로 정리해놓고 들어가지 그냥 들어가면 큰일 나죠. 자, 여기에 보면 어, 세 가지의 기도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그러니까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하면서 세 가지 중에 첫 번째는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세 번째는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는 것, 이 세 가지가 나옵니다. 첫 번째, 성령 안에서 항상 어, 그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 이것은 어, 무시로 어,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그 그러니까 수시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성령의 뜻을 붙잡고 곧바로 곧바로 기도를 올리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어, 화살 어, 기도라고 이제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화살 이렇게 생각날 때마다 바로 하늘을 향해서 화살 쏘듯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올리는 어, 기도를 이야기합니다. 에, 두 번째 기도는요, 깨어 구하는 기도입니다. 이것은 시간을 정해놓고 내가 새벽을 깨우든지 내가 어떤 규칙적으로 어떤 시간들을 구별해놓고 드리는 기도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정한 기도라고 할 수 있겠죠. 시간을 정해놓은 기도, 마음을 정해놓은 다니엘처럼 마음을 정한 기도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는 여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이것은 중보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 생활이 균형을 이루려고 하면 우리 그 책상 다리도 그 의자도 최소한 세 개의 발이 있어야지 이렇게 딱 그 서잖아요, 그죠? 마찬가지로 이 세 가지가 같이 있어야 합니다.
어, 시간 장소 불문하고 어, 하나님 앞에 화살 기도 드리고요. 그렇, 그렇지만 화살 기도만 드리고 정한 기도가 없으면 화살 기도 자체가 약해집니다. 또 특별한 어, 시간과 장소를 정해놓고 규칙적으로 드리는 정한 기도가 있어야 되고요. 또 화살 기도, 정한 기도 드려도 자기의 어떤 기도 제목만을 위해서 기도한다고 하면요, 사실은 이게 또 약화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포병의 지원 사격과 같은데 딱 자기만을 위해서 쓰는 것은 여러분 소잡을 칼로 닭 잡으려고 하는 것에 지나지 않거든요. 그래서 중보기도, 그러니까 자기의 어떤 관심사와 기도 제목을 넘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구체적으로 기도하는 중보기도, 이 세 개가 같이 있어야지 기도가 건강하고 어, 기도가 정말 포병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어, 것입니다. 어, 특별히 이 복음의 일을 위하여서 어, 지금 우리 샬롬 축복 사역 기간인데요. 영혼 구원을 위하여서 서로 서로 기도하고요. 특별히 또 말씀의 사역자를 위하여서 또 어, 복음 가지고 최일선에 나가서 일하고 있는 선교사님들을 위하여서 우리 간절히 중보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십구 절입니다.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어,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말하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십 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어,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을 어, 당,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어, 중보의 가장 어, 중요한 것은 어, 이렇게 복음을 위해서 일하는, 또 복음의 최전선에서 어, 정말 싸우고 있는 어, 자들을 위한 중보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지금 어, 쇠사슬에 매여 있지만 어, 하나님의 어, 성도들이 중보할 때에 담대하게 또 당연히 할 말을 어, 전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중보의 힘은 큰 것입니다. 에, 우리 어, 지금 정말 가을은 기도의 계절이고요. 지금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공동체의 기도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어, 화살기도, 또 정한기도, 중보기도로 함께 복음 사역을 위하여, 영혼 구원을 위하여 기도하며 나가기를 축복합니다. 이십일 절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엇을 하는지 너희에게도 알리려 하노니 사랑을 받는 형제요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인 두기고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알리리라. 이십이 절 우리 사정을 알리고 또 너희 마음을 위로하기 위하여 내가 특별히 그를 너희에게 보내었노라.
자, <clears throat> 어, 바울은 에베소 성도를 위로하고 또 바울 선교팀의 사정을 자세히 알리기 위해서 두기고를 지금 에베소 교회에 보낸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기고는 바울 선교팀의 충성된 일원인데요. 어, 이미 그는 어, 골로새 교회에도 또 지금 에베소 교회에도 이제 그, 어, 이 바울의 메시지를 전하는 사람입니다. 바울은 그를 가리켜서 무엇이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사랑받는 형제요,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그에게 편지를 이제 전달하게 하는데요. 편지뿐 아니라 그의 입으로 모든 어, 일을 알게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사실은 두기고가 입으로 증언하는 내용은 바울이 직접 가서 증언하는 것과 똑같은 권위가 있다라고 권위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실한 어, 일꾼에게는요, 이와 같은 하나님의 권위가 부여되어집니다. 진실한 일꾼, 어, 사랑받는 형제의 어, 말은 사실은 어, 바울의 말이고 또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어, 되게 해 주신다는 축복인 것입니다. 자, 이십삼 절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평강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이십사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자, 이제 어, 바울은 마지막으로 두 가지 복을 빌면서 이 편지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어, 비는 어, 복은요, 어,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평안과 어, 믿음이 있되 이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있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일 때 평안이 있죠. 또 믿음이 있죠. 그런데 이 평안, 이 믿음이 여러분 정말 어, 사랑을 위한 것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이 동반되는 평안, 사랑이 동반되는 믿음, 이게 진짜 평안이고 진짜 믿음입니다. 사랑이 동반되지 않고 어, 나는 평안해, 어, 나는 믿어 하면서요, 여러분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거나 다른 사람들에게 무관심한 것은 진짜 믿음도 진짜 평안도 아닙니다. 어, 참된 믿음과 평안에는 반드시 사랑이 동반되어야 합니다. 바울은 이 사랑의 복을 먼저 빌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있는 은혜의 복을 빌고 있습니다.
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되 변함없이 사랑하는 사람 되기를 원하고요. 또 변함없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어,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항상 어, 머금은 그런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영적 전쟁에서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어, 저희들이 오늘 다시 한번 새롭게 깨닫게 됩니다. 무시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화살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시간을 정하고 마음을 결단하여 정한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나의 좁은 범위를 넘어서 여러 성도들을 위하여서 특별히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전할 사역자를 위하여서 정말 중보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도 진실한 일꾼 두기고와 같은 사람 되어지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입의 말이 어, 정말 주님의 말씀이 되어지며 우리의 위로가 또 성도들에게 통하는 그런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에게 평안과 믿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평안과 믿음에 정말 진실한 형제 사랑이 깃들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님을 사랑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변함없이 주님 사랑하다가 주님의 은혜가 항상 머금는 그런 어, 일생이 되도록, 또 오늘 하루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